<laughs> 사진이랑 실물이랑 다르다는 얘기는 좀 못 들어봤는데요. 아니, 무뼈닭발을 먹는 게 싫으시다뇨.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세요. 제가 더 싫어요. 누가 공무원 준비를 8년 동안 한 남자랑 결혼을 하고 싶겠냐고요. 공무원 준비를, 그것도 소방공무원 필기시험을 8년 동안이나. 그거 그냥 백수세요. 아세요? 아니, 어떻게 소방공무원이라고 속일 수가 있으세요. 그것도 뻔뻔스러운 것도 정도가 있는 거지? 지금 저한테 무릎 꿇고 사과하셔야 되는데 지금 저한테 <laughs> 사진이랑 다르다는 둥 무뼈닭발 먹어서 싫다는 둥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에? 지금 되게 무례한 거 알고 계세요? 여기 소개팅 자리예요. 취업 컨설팅 정보 회사가 아니라 소개팅 자리시라고요. 와, 미치겠네 진짜. 네, 알겠고요. <laughs> 저는 격식에 안 맞는 여자인 것 같으니까 일어나 보겠습니다. 예, 됐고요. 됐고요. 안 붙잡으셔도 되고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별로 안 미안한 거 아시니까. 예, 일어나 볼 거고. 아니요, 괜찮아요. 연락 주지 마세요. 예, 저는 오늘 집 가서 주선자랑도 연락 끊을 생각이니까 주선자한테도 제 얘기하지 마시고요. 연락도 하지 말라고 하시고요. 본인도 연락하지 마세요. 아셨죠?